짠! 예, 자, 이번에는 가지고 왔습니다. 아이고 더워라. 예, 농자 천하지 대본 예, 쌀입니다. 예, 쌀 리뷰 할 거냐고요? 아닙니다. 예, 오늘 제품은 다름이 아니고 뒤주입니다. 뒤주. 예, 쌀통. <laughs> 쌀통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예, 하나는 국산이고요, 하나는 중국산이고요. 예, 두 개를 구매해 봤습니다. 예. 예, 지금부터 언박싱 갑니다. 갑니다. 예, 제품은 요래 생겼고요. 예, 쌀 양이 얼마나 남았는가요? 표시가 될 수 있게 돼 있죠. 예, 요 제품도 중국산이네요. 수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네요. 예, 요 뭐 쌀을 담을 수 있는 용기가 이렇게 들어있고요. 예, 이제 쌀을 이렇게 열 수가 돼 있고요. 예, 뭐 고무 스폰지가 들어있는데 아마요 바닥에요 붙이라고 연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장착을 해보지. 예, 이렇게. 예, 여기 이제 그 공기 통풍구가 있고요. 예, 요 공기 통풍구가 없으면은 쌀이 그 벌레가 먹을 수 있겠지요.
네, 쌀 한번 여보겠습니다. 예. 쌀푸대기 실밥 뜯는 것도 오랜만에 뜯으니까 잘 모르겠네요. 예. 가위 가지고 잘라야 되겠습니다. 예. 용량은 10kg 짜리니까요. 예. 이거 다 들어가겠지요. 이거 다 들어가겠지요. 하나까지 탈탈탈 털어였습니다. 예. 딱 10kg가 딱 맞네요. 예. 예, 쌀은 잘 나옵니다. 네. 예, 저기, 예, 제가 요거, 알리에서 구매했는가, 테무에서 구매를 했는가, 좀 헷갈리는데, 디자인만 다르지, 뭐, 요 제품이나 요거나 뭐, 거의 뭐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예, 쌀 담는 것도 뭐 똑같이 생겼고요. 예. 뭐 용량도 거의 같다고 보면 됩니다. 예, 역시 뭐 똑같이 이제 공기 통풍구가 있고요.
요거 요래 이제 끼우게 돼 있고요. 예, 앞쪽하고 똑같이 바닥에 이제 고무마개를 이렇게 끼우게 돼 있고요. 예, 고무마개도 조금 더 두꺼웠으면 더 좋았을 걸 그랬습니다. 근근히 꽉 찹니다. 예, 요 하바가 벌어져 놔놓으니까 뚜껑이 안 닫히네요. 예. 보통은 뭐 쌀이 벌러지 먹고 하니까 김치냉장고에 많이 보관을 하시죠. 예. 뭐 김치냉장고에 보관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만, 예, 한 번씩 가다가 그 쌀을 풀면서 그 김치냉장고에 그 쌀이 막 흐트러지는 게 그게 싫더라고요. 그래서 이 쌀통을 구매를 해봤는데 그런 대로 뭐 쓸만합니다. 예. 그렇다고 아주 뭐 좋다고 볼 수는 없고요. 또 가격도 그래 안 비싸니까 이제 흐름 맛에 한 통에 사봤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제 밥맛을 밥을 해가지고 한번 밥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특히 이 베트남 쌀 이거 밥맛이 어떤가 그게 상당히 궁금했습니다. 예, 이 정도 하면 한때 먹겠지요. 예.
예, 방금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이 뚜껑을 안 열고 쌀을 누질렀더만, 쌀이 위로 흘러가지고 쌀을 10kg 다 부으니까 조금 쌀이 많습니다. 이거 위에도 좀 벌어지고, 예. 그래서 쌀을 부을 때는 한 80%, 그러니까 한 8kg 정도만 부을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예, 여러 가지 밥을 해가지고 밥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쌀 씻는 그릇입니다. 예. 요거는 이제 스텐으로 돼가지고 알리에서 샀고요. 요거는 이제 그 동네 마트에서 샀습니다. 예, 쌀 씻을 때 보면은, 예, 이래 부으면은, 여기가 이제 보통 뭐 그 그릇 안 뚫려 있죠. 예. 예. 보통 이제 요런 그릇에 식이 되거든요. 식게 되면은 물을 이래 따를 때 쌀까지 같이 딸려 나갑니다. 예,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죠. 그래 보면은, 예, 쌀은 요 안에 남고 이제 물만 쭉 빠져나가겠습니다. 이거 역시도 이제 뭐 같은 종류고요. 이거는 이제 요렇게 들어가지고 요 구멍에 이제 그 쌀이 빠지지 않을까 이제 글쎄요. 예.
제가 지금 쌀을 한번 여보지. 예. 이 쌀알이 좀 적은가, 이 구멍으로 다 빠지네. 이거는 좀 사용하기가 좀 그렇겠습니다. 그 국산 제품이 이런 게 나오면은 이거 안 될 겐데. 옆쪽에는 잘 안 빠지는데 옆쪽에도 간간히 뭐 빠져나오면 돼. 이 제품은 만들어 가지고 제대로 테스트를 좀 안 한 것 같습니다. 좀 사용하기가 좀 어렵겠네요. 물론 뭐 쌀이 빠져도 이제 이거 같이 있으니까 쌀이 이 안에 이제 남습니다만은, 이 안에 남습니다만은, 오히려 뭐 국수 씻는 용도가 더 낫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합니다. 분명히 만들기는 쌀 씻는 용도로 만드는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테인리스로 됐고 가격도 뭐 그래 안 비싸고, 단지 이제 중국산 제품이라 이유뿐이지 이게 훨씬 더 잘 만들어졌습니다. 쌀이 한 알이 딱 빠졌는데 이거 완전 뭐 반에 반 동가리짜리 한 알이 딱 빠졌습니다. 그 외에는 뭐 아무리 흔들어도 이제 쌀을 이렇게 씻어 가지고 물을 따를 때 이제 이렇게 쭉 따르니까 이거는 이 제품은 쌀이 거의 빠져나올 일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. 일부러 빠져나오게 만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잔잔한 쌀은 빼내보려고 뭐 했는지 만드는 사람이 뭐 설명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. 그럼 지금부터 이제 쌀을 씻어가지고 밥맛을 한번 보도록 하지.
밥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역시 뭐 코리아 하면은 뭐 밥 아니겠습니까? 베트남 쌀, 이거 맛이 상당히 궁금합니다. 지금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예, 쌀알이 좀 자라서 그렇지 뭐 역시 똑같은 밥맛입니다. 별다른 차이점을 크게 발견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네요. 몽땅 다 넣고 비벼야 되겠습니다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 쌀농사 지어주신 농부님들께 감사드립니다.